대박이다. 이게 인도 향이 약간 냄새가 나는데요? 오, 대박. 내일 출근하기 전에 볶음밥 만들기. <laughs> 엄청 먹어야지. 아, 아늑하구만. 나도 드디어 전기장판 샀지롱. 이 35불입니다. 이거 이렇게 까는 건지 모르겠네. 일단은 내일 출국이기 때문에, 아니 출국이래. 내일 처음으로 일 나가기 때문에 대충 이렇게 자고 그냥 여기 자면 되지 않을까. 훌륭해, 훌륭해. Medium, low, high. 이거 나중에 이제 이사가는 집에서 이거를 딱 깔고 해야지. 밤에는 브리즈번도 생각보다 춥네요. 아침에 그냥 딸기잼 빵 하나 먹고 가야겠다. 탔네. 농장의 아침이 밝았습니다. 일단 이렇게 바지도 어제 새로 사고 옷도 새 거고 모자도 새 거고 이러고 이제 한 30분 달려서 농장을 이동할 것 같아요. 비어와? 비어와? 라는 지역인데 오늘은 저랑 한국인 한 명이랑 일본인 친구 한 명 이렇게 세 명이 총 출동을 합니다. 몇 시에 끝날지는 모르는데 개인적으로 일단 워밍업을 다지는 느낌으로 한 3, 4시간만 했으면 좋겠네요. 아, 진짜 이거 느낌 색다른데 저번 한 몇 개월 전만 해도 카불처 가가지고 라즈베리 팜에서 농장일 했었는데 이번엔 딸기라니. 딸기라니 진짜. <laughs> Oh my god. 간다. 와, 딸기인가? 진짜 비닐하우스 하나 없네. 우와, 신기하다. 진짜 비닐하우스 하나 없네. 여기서 이제 한다고? 와, 여기 같은 농장일 줄 전혀 몰랐네. Just cutting or planting? 아, 진짜 사람 많죠. 아, 나 진짜 카이사 여기서 만날 줄 전혀 몰랐는데 너무 신기하다. 와, 막 서로 반가워가지고 막 껴안고 했는데 아, 저번에 있던 그 매니저님도 저기 계시는 것 같네요. 아, 진짜 신기하다. 와, 햇빛 장난 아니다. 이거를 들고 가는데? 와, 아, 이거를 죽을 뻔했습니다. 이게 여기 딸기는 planting 같은 경우가 모종을 이제 하나하나씩 심는 건데 지금 보시다시피 분수 같은 게 다 나오거든요. <laughs> 와, 가이세다. 진심. お疲れ. This is finish? Finish. 아, 本当. 11시 48분에 끝났습니다. 아, 한 8시 정도에 시작한 것 같은데 일찍 끝나가고 말이 안 나오네. 진흙밭이야, 진흙밭. 와, 진심. 허리가 아작 날 것 같아요, 허리가. 근데 라즈베리 planting보다는 strawberry planting이 조금 더 저한테는 맞는 것 같아요, 그나마. 근데 허리가 스피드랑 와, 말이 안 나와. 스피드를 요구하니까 제가 좀 아직 스피드가 아직 안 나거든요. 오늘 처음이기 때문에 이제 하다 보면 늘지 않을까 싶어요. 내일은 쉬고 싶은데 그래도 일찍 끝나서 좀 좋습니다. 진짜 너무 허리야. 와, 일찍 끝나서 다행이다. 아, 뭐야 이거. 이거 제가 저번에 농장에서 탔던 것 같은데 비슷한데 캠리. 아, 오늘 첫 하루 딸기 농장 후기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영상 찍을 시간이 전혀 없고 몰래 찍으려 해도 이게 찍을 수가 없어요, 그냥. 그래서 일찍 끝난 것만으로도 지금 다행이에요. 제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겠는데 역시 농장은 농장이었다. 네. 점심을 못 먹어서 집에 와서 먹습니다. 와, 오늘 하루 고됐다. 진짜. 와. 아, 여기도 있고 화장실 있고 여기가 여기가 이사 올 집이랍니다. 아, 여기도 방이구나. 아, 좋네. 훌륭하다, 훌륭해. 좋아, 좋아. 이쪽이 이제 다음 주면은 새로 집 올 이사할 집인데 세탁기를 옮기고 있습니다. 집주인분이랑. 새 냄새가 나요. 새집 냄새.
오늘 들어오신 분이 건축가더라고요.
1일 1 K마트 새로운 집으로 이사가기 위한 준비물을 사고 있습니다. 근데 확실히 이 식기류랑 이런 접시들이 한국보다 싼 느낌이에요. 저렴해요. 엄청 쌌죠? <laughs> 이게 이제 다 이동을 해야 돼요, 짐을. 근데 왜 이렇게 하루가 긴 것 같죠? 제가 6시에 일어나서 일은 한 8시 정도에 시작해서 11시 50분 정도에 끝나고 왜 하루가 긴 것 같지?
이렇게 딱 세팅을 딱 해놨습니다. 아까보다 좋아졌죠? 이 집에 이제 제가 살 거예요. 일단 각종 가구 그리고 식기 이런 것들 다 옮기고 뭐 집이 나쁘지 않은데요? 아씨, 좋아요 되게. 하여튼 여기 나중에 입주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저랑 유튜브도 찍고 해요. 와, 여기를
저거 사가겠다, 그래. 100불 주고 사가.
안전의 위험을 느낄 것 같아. 제가 저번에 여기 왔었거든요, 걸어서. 아니, 끝나고 걸어서 갔지. 아, 여기 마트까지 다시 오고 나 진짜 너무 반갑다. 진짜 이 카불처에 오면은 다 거기서 거기네요. 참, 여기 다시 올 줄은 진짜 누가 알았겠습니까? 어우, 신기해 신기해. 인생은 모르는 겁니다 진짜. 너무 힘들어요. 눕고 싶어요. 하지만 저녁을 또 만들어 먹어야 하기 때문에 일단 오늘 전기장판에서 오늘 진짜 내일 늦잠 자야지.
아니.
아, 오케이. 개존마.
<laughs>
개존마.
개존마.
제혼마.
별걸 다 가르치네.
아니 재혼 재혼 no 재혼 아니고 개 재혼 no 재혼
아, 제혼마. 제 제혼 나 개 정 아, 중 겐준마.
재혼 재혼 아니고 개 존 not 종 존 straight straight 존
아, 좀 좀 좀 좀 좀 좀 좀
존.
맛.
difficult야. 좀 오케이. 오케이.
아, 나 너무 웃긴데?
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
자, next question.
Next question.
Beautiful woman.
Beautiful woman.
개 예뻐.
개 예뻐.
개뻐.
Pretty?
자, 야, 야, 개 pretty. You 개 pretty.
개 pretty.
개 pretty. Yeah. Okay, okay.
밥을 다 먹고 이제 내일은 day off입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Bye bye mate. 쑥스러운데?